레고를 샀는데 사오면서 온 게 있어요. 바로 완성. 아, 아주 나처럼 귀엽군.
로드킬!
드디어 메인 제품. 오. 너무 하는데? 생각보단. 뭐지, 이 태블릿 PC는? 설명서였구나. 성. 날아올라 저 하늘 작은 별이 달래요. 두 번째 공기 끝. 야, 멋진 건 획득. 나이스. 다리가 너무 굵건데. 야, 다리 만렙 찍었네. 속도 만렙, 파워 만렙. 와, 다리에만 몰빵했네. 야, 검이 너무 대빵만한데? 야, 화면에 담기도 힘들다. 뭐라 할 말이 없는데? 진짜 너무 뭐라 드립 칠 게 없는데? 뭐라고 설명하기도 그렇고. 와, 뱀이다. 와, 뱀이다. 뱀이 넘어졌어. 각 뱀이다. 다리가 한 개밖에 안 생겼네. 두 개 생길 줄 알았는데 셀 수는 있네요. 이야, 서커스인가? 잘 서있네. 뭔 다리가 비행기 날개야. 슝 이륙합니다. 이륙을 거부한다. 야, 멋지다. 야, 이건 번개의 호흡인가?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 변형을 시켜버렸어요. 변형을 시켜버려서 변형한 걸 동영상으로 다음에 찍을 거예요. 그래서 이 레고가 어떤가? 일단은 좋아. 아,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.